네, 청학신당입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무료 전화점사 신청하셨지?
네, 예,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시는 곳이 어디예요? 본인 뭐해? 뭐 내가 볼 땐 직장을 다니기는 안 보이고,
아, 지금은
어딘가 움직이는 게 별로 안 보이는데?
좀 쉬고 있어요.
지금은 쉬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새끼 계속 줄곧 쉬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응? 응. 어?
맞습니다. 좀 일을 조금 그냥 일용직 조금씩 하고 있고요.
어. 일용직.
네.
내가 볼 때는 지금은 뭐 운동생활도 아니고 컴퓨터 앞에서만 다 손가락 발가락 다다다다다 떨고 있는 것 같아, 이 새끼. 게임 좋아하는 건지 뭘 좋아하는지. 그 활동을 좀 해야지, 그치? 뭐가 궁금해서 전화했어? 응.
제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아, 여자친구.
예, 여자친구랑 좀 많이 좀 떨어져 있어서 좀, 좀 불안하기도 하고, 좀 그래서 좀 이 여자친구랑 좀 잘 될 수 있을지 어찌 좀 만나가지고
장거리 연애하는구나. 응. 응, 응. 여자친구 성 알려주세요. 이거 다 뭐야, 삐처리 해주니까. 응.
고요.
응.
네, 글생이요.
응. <clears throat> 얼마나 됐어요? 만난 지?
반년 됐어요.
친구하고 장거리 연애하고 있다고요?
네.
여자친구가 어디에 있는데?
여자친구는 저기 뭐 왔다 갔다 뭐 좀 많이 하는 직업이라 자주 못 봐요.
지금
좀 바빠가지고.
그래요?
네,
지금 내가 볼 때는 여자친구 사주가 본인 말대로 바쁜 게 맞아요.
네,
동서사방 움직여야 되고 사람들 앞에 빛나라 낫나라 사람들 앞에서 뭐라 그럴까 인기를 먹고 사는 사주거든.
네, 예,
그래서 많은 사람의 꽃이 되라. 많은 사람들의 연인이 되라.
예,
그래서 어마무시하게 사랑도 받아야 되고 뭐 금전운도 너무 좋고 지금 이 사람 삶의 어떤 전성기라고 그래야 될까?
예,
그래서 이 사람의 사주는 연예인 같은 사주, 막 외국도 많이 나가다녀야 되고,
네,
그래서 천인간 만인간 잎이 되고 뭔가 막 율동적으로 뭐 춤추고 노래하든 연기를 하든 막, 남들 앞에 막 이쁜 옷 입고 뽐내야 되고 이렇게 보이거든요, 나는. 어?
네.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맞는 게
응.
저기 뭐냐, 여자친구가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여자친구가 연예인이라고?
예, 연예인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굉장히 내가 볼 때 만약 연예인이라면 지금 한참 도화가 폈을 거야. 꽃이 확 폈을 때라 인기도 엄청나게 많고 어떤 명예와 부를 같이 막 계속 끌고 오는 해운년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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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뭐 잘 나가요. 엄청 잘 나가요.
근데 본인하고 지금 사귀고 있다고?
네.
6개월 됐다고?
그래서 좀, 네, 어떨지 좀 자주 못 보는데.
그 뭐가 어떨지? 뭐 자주 못 본다고?
네.
일단은 이제 이 여자분을 떠나서 본인의 지금 제가 이제 신적으로 봤을 때 본인한테 6개월이면은 22년도에 이제 2년이 됐다는 거잖아.
예. 네. 예.
근데 그때 본인이 사람이 들어오는 해운년이 아니에요. 지금 본인은 운둔생활 아니 운둔생활을 한 게 내가 볼 때는 짧아도 2, 3년이거든요. 그래서 무슨 연인이 됐던 친구가 됐던 누구를 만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이렇게 제 점사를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요. 뭐 지금 본인 사주에 이 사람 사주가 많이 차이는 나. 그러나 많이 차이 난다 그래서 못 만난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본인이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응? 연애를 하거나 여자가 생기는 운이 전혀 없고요. 지금 이 사람도 본인이 나한테 그 사주를 넣은 사람도 잠잘 시간도 없어. 그리고 그 사람도 뭔가 연애를 하거나 연인이 생기거나 이러는 그런 운은 전혀 없어요. 그럴 생각도 없고요. 근데 본인 6개월 사귄 거 맞아요?
네, 만나고 있어요.
만나고 있다고?
만나고 있는데 계속 뭐가 없다 그러시는 건지.
아이고, 본인이 만나고 있다면 만나고 있겠지. 근데 내 점사로는 그렇다는 거야.
네.
그래서 뭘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본인이 이 여자가 아니래도 다른 여자도 지금 본인이 사람을 사귀거나 이렇게 내 점사로는 전혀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여자분도, 그 여자분도 제가 볼 때는 연애한 지 꽤 됐을걸. 지금 잠잘 틈도 없을 정도로 바쁘고, 이 사람은 한 사람의 연인이 아니라 만인이 연인이어야 돼요. 지금 현재는. 앞으로도 한 2, 3년은 그럴걸. 2, 3년 후에나 이 사람이 뭐 열애설이 터지든 아니면 연애를 하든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잘 만나고 있다고요?
네, 만나고 있어요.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 계속 뭐 아니라고 하시니까 뭐 이게.
아니 씨부랄, 나는 아닌 걸로 보이니까 아닌 걸로 아니라는 거지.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물론 내 점이 뭐 100%다. 그럼 내가 잘못 봤다는 건데 나는 니네가 만나고 너 옆에 18 무슨 여자커녕 어? 할머니도 안 보인다. 그거 언제 마지막으로 만났어요? 그리고 나한테 그럼 잘 만나고 있는데 왜 점을 보는 거야? 뭐가 걱정이 돼갖고. 뭐 둘이 뭐 잘, 응.
아니, 장거리 연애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여자친구가 바빠서 못 보니까 앞으로 좀 잘 연애를 할 수 있는가, 궁합은 좀 어떤가, 그래서 보는 거지.
아니 궁합이고 뭐고 볼 게 없다니.
뭐 말하면은 뭐 아무것도 뭐 다 아니라고만 하는데 뭐 만나고 있다니까요?
아니 야, 아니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씨발 궁합은 둘이 뭘 만났어야 궁합이고 너네 둘은 인연줄이 닿질 않아. 그냥 지인으로도 그냥 아는 사람의 관계. 그리고 무슨 장거리 연애야. 또 여기 어디 산다며. 얘도 털을 지금 한양성내에다 털을 잡고 사는 걸로 내가 보이는데 여자도 뭐가 장거리 연애니? 그러면 언제 만났어? 마지막으로.
한 3개월 됐어요.
3개월 전에 만났다고? 저기 솔직하게, 우리 솔직하게 얘기해.
아니, 만나가지고,
나도 솔직하게 점을 봐주잖아. 어? 여기 신령님 앞에서.
아니, 3개월 전에 만났어요. 3개월 전에 만나가지고 서로 인사도 하고 좀 잠깐밖에 못 보긴 했는데, 네, 만나갖고 인사도 하고 그러고 그냥 했어요.
응. 응. 아니 사귄다며 막 잠깐 인사도 했다며. 한 건 뭐야? 사귀는 게 아닌 거잖아.
네.
본인이 일방적으로 뭐 그 사람 동선을 알아서 가서 봤던 뭐 팬으로 봤던 이렇게 잠깐 얼굴을 봤다는 거잖아. 그치?
네, 맞아요.
응. 그리고 그 사람은 너에 대해 너랑 무슨 사적으로 연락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어? 너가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걸 진심인 건 내가 알겠어. 어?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
네.
그치? 뭐 둘이 사귀자 아니면 만나자 사적으로 뭐 전화 통화하고 이런 적 한 번도 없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여자친구 직업이 연예인이다 보니까 이제 나한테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좋아한다, 뭐 이렇게 사귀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건 아니고, 그냥 제가 항상 팬사인회나 이런 거 가면은 좋아해요.
응. 응. 응.
저도 얼굴도 기억하고 저도 그러니까 서로 좋아하는 관계예요.
응. 그거를 그러니까 좋아하는 관계라는 게 네가 생각하는 거잖아. 저 사람도 나를 좋아하는구나. 웃어주고, 그치? 어? 악수해주고.
아니요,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사적으로 둘이 1대1이라든지 아니면 둘이 뭐 커피 한 잔 먹어본 적은 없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본인도 그 여자분도 나를 좋아하고 본인도 진지하게 그 사람을 하고 사귄다 생각을 하는 거고.
연애한 지가 6개월이 됐어요.
그래. 그러니까 그전에는 팬으로 좋아했다가 연애라는 본인이 그런 감정으로 다가선 게 6개월 정도 됐다는 거잖아.
네. 네.
근데 선생님 말을 네가 바로 칼을 내고 그럴 게 아니고 네가 지금 몇 년째 바깥 생활하고 사람들과도 인간관계도 좀 불편하고 사람들 관계도 친구도 없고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를 보고 웃어주고 그러니까 이게 사랑의 감정을 뭐 생길 수는 있어요. 그런데 지금 둘이 사귀는 거는 아니라는 거지.
아니, 뭐, 잘 보는 척 하셔가지고 전화해갖고 신청을 해갖고 했더니 뭘 계속 아니라고만 하시니까 뭐 제가 여기서 뭐 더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
아니 이씨. 야, 그러면 나는 너한테 뭐라 그럴까, 이 씨부랄 놈아. 아유, 인빙 진짜 좋게 얘기하려니까. 야, 사기 너 바보냐? 어? 사귀는 건 남자 여자가 둘이 만나고 커피 먹고 밥 먹고 하다못해 뭐 카톡이라도 하고 이래야 되는 거지. 넌 지금 너 혼자 일방적으로 좋아하는 거잖아. 그리고 남이 연예인 갖다가 남이 사주를 갖다 놓고는 둘이 사귄다 하는 거 아니야. 무슨 장거리 연애야. 너 걔하고 단둘이 밥이라도, 아니 밥커녕 컵 물 한 모금이라도 같이 먹어봤어? 그래 안 그래? 네 말대로 내가 점을 잘못 볼 수도 있어. 내가 뭐 씨발 뭐 신이 아닌데 뭐 다 100% 어떻게 맞히겠냐마는 이번 점사는 내가 잘못 맞힌 게 아니라 네 정신적으로 네가 문제가 있는 거지. 너 걔하고 걔 사귀자 해갖고 걔가 동의했어 안 했어? 그런 적 있어 없어? 그것만 말해봐. 없지? 있어 없어?
끊겠습니다.
인빙을 하고 자빠졌네 씨부랄. 어우 승질나네. 이런 개떡 같은 거 이런 거를 갖다가 무슨 이분이 어떤 모 연예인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뭐 그분이 어떤 뭐 가수인지 뭔지까지는 나도 모르겠어. 뭐 내가 지금 성을 나 혼자서 추측해갖고 상상을 한 연예인은 있기는 한데 어쨌든 뭐 좋은 마음으로 좋아해서 외로워서 누구를 좋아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혼자 막 사귄다고 그러고 무슨 장거리 연애한다고 그러고 이런 애들이 스토킹하고 스토커 되는 거예요. 이거 영상 보면 선생님 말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조금 정신과를 한번 찾아가 보세요.